안녕하세요. JaeDaYeRo_Family입니다. 오늘 어?
엄마 집에 엄마 집에.
아니 인사하는데 왜 그만해야 돼? 인사는 많이 해야지.
시끄러워.
알겠습니다. 너 솜사탕 먹방이야?
채호는 확실히 달달한 거.
오늘은 예준이 친구 채호네 가족이랑 번개맨 우주센터에 가기로 한 날이에요. 오늘 마침 채호가 생일이더라고요. 아침부터 헐레벌떡 서둘렀죠. 왜냐, 케이크를 사야 하니까. 아침 일찍 먼저 돈가스 집에서 허기를 달래고 2차로 카페를 왔어요. 또 촛불은 불어줘야 되니까. 근데 예준이는 자기 생일도 아닌데 자기 생일인 양 아주 본인이 더 신났어요. 생일 축하한다, 채호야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채호의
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야지.
우와.
참 이런 거 보면 많이 컸단 생각이 들어요. 작년만 해도 촛불 하나 끄는데 참 오래 걸렸는데 이제 순식간에 꺼버리네요.
자, 잘라야지, 채호야.
<laughs> 드디어 번개맨 우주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저기 꼬물이 두 명 보이죠? 일단 번개 대원증을 받으려면 얼굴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. 아무 이유 없이 불려나간다고 아주 그냥 겁을 먹어서. 이게 뭡니까? 좀 씩씩하게 찍지 예준아. 에이그. 에이, 동생만도 못하네 아주. 채호는 어떻게 찍나 한번 볼까요? 채호는 아주 씩씩하게 찍네. 예준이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또 적응 시간은 상당히 빨라요. 어느 순간 보면 할 건 다 하고 있더라고요.
자, 예준아. 출발하는 거야. 둘, 셋, 출발!
자, 이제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어요. 사실 제가 번개맨을 본 적이 없어요. 스치듯 채널 돌리다가 본 적은 있어도 가만히 보면 번개맨은 전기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충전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요. 가는 데마다 다 충전해야 돼. 충전! 아직은 낯을 많이 가리는 시기인가 봐요.
모르는 사람이 자기 이름 부르거나 아는 체 하면 상당히 부끄러워하더라고요.
너무한 거 아니야.
아, 저거 되게 웃겼어요. 아이들과 엄마는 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7층까지 내려가는데 아빠들은 전부 다 걸어서 내려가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막상 문을 <laughs> 열어보니까 그냥 컨셉, 그냥 다음 장소가 우주 충전소인데요. 스토리 설정이 지하 7층이었나 보더라고요. 괜히 쫄았잖아요. 언제 7층까지 내려가나 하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 버튼을 열심히 눌러가지고 비행선을 충전하는 거예요. 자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! 근데 웃긴 건 저도 감정 몰입이 되더라고요. 딱 충전이 완성이 되니까 뭔가 대단한 걸 이뤄낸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충전 성공 기념으로 인증샷 한 컷 찍고 충전이 완료됐으니 우주선을 타러 가야 되겠죠? 이게 바로 빛의 속도라는 건가? <laughs> 여기 있는 동안 정말 제일 많이 들은 번개 파워! 라는 말이 집에 와서도 계속 귀에 아른거리더라고요. 우리 공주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여기가 좀 많이 시끄럽긴 해요. 번개 파워! 엄청 외치거든요. 그 채호가 힘들어하더라고요. 이제 번개 에너지를 가져왔으니 이제 번개맨에게 번개 에너지를 주고 이제 모든 미션을 완성했습니다. 이제 예준이는 번개 대원이 된 순간입니다.
와, 예준이 잘하네.
박수!
예준아, 너
<laughs> 저거 아주 찡찡이. 이제 기차를 타는 순서인데요. 아주 하늘이 우리를 도왔다니까요. 이 기차를 타고 내리자마자 비가 엄청 쏟아졌어요. 기차 못 탔으면 예준이 울고불고 난리였을 거예요.
여기 실내는 미로 형식으로 돼 있고 곳곳에 이렇게 장애물들이 설치돼 있어요.
건너봐, 잘 건너봐. 우와, 잘 건너네.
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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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도전 실패.
조심해야지. 성공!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플러스 댓글 좀 써주세요. 저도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싶어요.
나 저거 상자 완전 딱이다.